이성경 배우께는 나이가 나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친구의 아버지를 좋아한다는 설정인데 이게 또 몰입을 하려면은 나름의 그 설, 나름대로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신 거잖아요. 그래서 실제로 곁에서 지켜본 유해진 배우는 어떤 분이셨는지 궁금하고, 그리고 두 분이 같이 나오는 장면에서 호흡을 맞춰보신 소감을 함께 들어보고 싶습니다.
어, 성웅이네 가족이 가영이에겐 굉장히 의지가 되고 또 활력이 되고 네, 굉장히 어, 힘이 되는 존재가 됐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가영이가 그런 생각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길과 방향들을 감독님하고 상의하면서 잘 찾아갔던 것 같고요. 그래서 더욱더 그런 마음들을 잘 쌓을 수 있게끔 사실은 기본적인 것들을 잘 쌓아놨었는데 네, 좀 표현이 되지 못한 것들은 뭐 제일 중요한 감정들이 있었으니까 메인으로. 그리고 실제로 또 선배님하고 작업을 하면서 너무 많이 배웠어요. 어, 일단은 민재 씨와 항상 얘기했던 거는 저희가 앞으로 이제 작품을 하면서 해나갈수록 더욱더 책임감과 부담감은 더 많이 크게 안고 이제 나아갈 텐데 저희가 아직은 제일 어리고 제일 처음이고 부족할 때 이제 선배님한테 어떻게 보면은 의지하면서 갈 수 있는 이 첫 영화가 가장 자유롭고 가장 예, 행복하게 연기할 수 있는 첫 영화가 되지 않을까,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않을까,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감사하게 선배님한테 감사하게 의지하면서 우리 재미있게 하자라는 얘기를 했거든요. 그만큼 너무 든든하고 많은 배움을 주신 너무 감사한 선배님이었던 것 같아요.